안녕하세요. 펫홀릭 고양이 생활편의 이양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목욕시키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목차를 보시면요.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고양이 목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고요. 목욕 준비, 그 다음에 목욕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고양이 목욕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어, 고양이가 그루밍을 통해서 자기 털을 깨끗하게 유지하지만 그래도 목욕을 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먼저, 어, 털 속의 먼지와 피지, 또 각질을 제거해주기 때문입니다. 어, 그리고 목욕한 후에 털을 윤기 있게 가꿔주고요. 음, 목욕을 함으로써 이제 빗질이 쉬워집니다. 또 고양이의 그 침 냄새 대신 향기로운 샴푸 냄새가 나고요. 그 다음에 어, 외부 기생충, 그러니까 벼룩이나 진드기 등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 목욕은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시켜주시면 되고요. 너무 어린 고양이는 목욕을 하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삼 개월 이후부터 시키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목욕 준비입니다. 먼저 준비물부터 보실게요. 빗, 고양이 샴푸, 수건, 드라이기 등등이 필요한데요. 먼저 빗을 보시면, 어, 고양이는 목욕 전에도 한번 빗질을 하고 목욕 중간에도 샴푸를 하면서 빗질을 하고 또, 어, 목욕 후에도 빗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쓰시는 빗을 일단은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deshedding 빗은 장모종일 경우 필요하고요. 어, 보통은 slicker 빗이나 이제 실리콘 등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샴푸는 반드시 고양이용 샴푸를, 어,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쓰는 샴푸는 고양이 피부에 굉장히, 어, 독하기 때문에 꼭 고양이용 샴푸를, 어, 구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수건이 필요합니다. 어, 일반 수건도 괜찮지만 펫타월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렇게 물에 젖으면 말랑말랑해지고 굳으면 딱딱해지는 그런 재질의 펫타월이 이제 물기를 쫙쫙 잘 빨아들여서 펫타월이 있으시면 이것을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고양이 털을 잘 말려줄 드라이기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사진처럼 고양이가 이제, 어, 목욕하기 싫다고 떼쓰거나 혹은 이제 위협을 해도 음, 절대로 굴하지 않을 강철 같은 마음과 굳은 의지가 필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고양이가 장모종일 경우에 이제 고양이용 린스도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를 목욕시킬 대야, 또 이제 고양이가, 어, 너무 싸납거나, 어, 목욕을 굉장히 싫어한다면 이제, 어, 집사님들 손을 보호할 장갑 같은 것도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목욕 전 팁인데요. 어, 이거는 꼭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지만 일단 해가 나는 따뜻한 날 목욕을 시키면 조금 더 털이 마르는 데 도움이 줄 수 있어서 일단 이렇게 적었고요. 그 다음에 발톱을 미리 깎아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음, 고양이보다는 집사님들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데요. 고양이가 대체로 목욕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어, 뭐 물에 넣거나 이제 물에 이제 몸이 닿으면 이렇게 발버둥을 치거나 혹은, 어, 예기치 못하게 이렇게 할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할켜도 상처가 나지 않게 또 다치지 않게 발톱을 이제 미리 깎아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 준비물들을 목욕을 하면서 하나하나 찾고 이러기보다는 미리 다 이제, 어, 손이 쉽게 닿는 위치에 챙겨놓고 목욕을 시키는 것이 좋아요. 어, 그때그때 이제 찾다 보면 고양이가 뭐 그 사이에 도망을 가거나 이렇게 또 발버둥을 쳐서 뭐 놓치거나 뭐 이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미리 다 챙겨놓고 시작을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아까 말했듯이 사납거나 목욕을 특히 싫어하는 고양이인 경우에는, 어, 장갑이나 뭐 두꺼운 옷이라든지 뭔가 집사님들을 이제 보호할 장비 같은 것을 직접 준비를 해주셔야 해요. 아무래도, 어, 발톱으로 이렇게 할킬 위험이 있으니까, 어, 이런 게 우려된다 하시는 분들은 꼭 준비를 하셔서 다치지 않게 조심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고양이가, 어, 물을 싫어해서 자꾸 뛰쳐나가려고 하고 목욕 중에 혹은 이렇게 할퀴려고 하고 이래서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이렇게 통제가 안 될 때는, 어, 목덜미에 이제 가죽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손으로. 그러면 옛날에 엄마가, 그러니까 새끼 때 목덜미를 이렇게 물어서, 어, 옮기던 그런 습성이 남아서 조금은 잠잠해지거든요. 그러니까 통제가 안 될 때 목덜미 잡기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본격적으로 목욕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일 번 먼저 고양이를 빗질해주세요. 음, 가지고 계신 슬리커 빗 같은 경우로, 같은 것으로 이제 살살 먼저 빗어주시고요. 어, 이렇게 빗는 이유는 먼저 죽은 털을 이제 뽑아내서 목욕을 조금 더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빗질을 해주신 다음에 대야에 이제 물을 받아주세요. 어, 뭐 대야가 없으신 분들은, 어, 샤워기 일단 온도를 잘 맞춰주셔서 고양이가 이제 샤워기 물이 닿았을 때 놀라지 않게 해주시고요. 그래서 온도는 어, 손으로 만졌을 때 조금 미지근하거나 약간 따뜻한 정도로 해주시고, 어, 대야에 물을 받거나 뭐 욕조에 물을 받으실 경우에는, 어, 고양이 다리가 잠길 정도로 머리가 이제 나올 정도로만 물을 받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몸 아래부터 천천히 물에 넣어주세요. 어, 처음 물에 닿을 때 굉장히 놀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천천히 이거 물에 지금 들어간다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놀라지 않게 넣어주시고요. 얼굴은 내놔주세요. 얼굴까지, 얼굴 가까이 물이 있으면 굉장히 불안해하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은 대야 밖이나 이제 그 욕조 턱 밖으로 내놓아 주시고요. 그다음에 사 번 물을 천천히 손으로 끼얹으면서 털을 이제 적셔주세요. 어, 샤워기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천천히, 어, 아래에서부터 적셨으니까 그 점점 위로 올라오면서 천천히 털을 적셔주세요. 어, 이때 얼굴까지 이제 샤워기나 이제, 어, 요, 샤워기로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놀라니까 얼굴은 빼시고요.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서 목까지 털을 잘 적셔주세요. 그 다음에 오 번 샴푸를 손바닥에 짜서 골고루 털에 이제 바르고 마사지를 해주세요. 어, 이때 뭐 발, 가락 사이사이, 그다음에 발바닥 뭐 이런데 겨드랑이나 뭐 배, 어, 목 같은 곳도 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해주시고요. 어, 실리콘 빗이 있으신 분들은 실리콘 빗으로 빗질도 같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구석구석 하셨으면 얼굴도 이제 조심히 눈이나 코, 이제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혹은 샴푸도 들어가지 않게 조심스럽게 이렇게 샴푸를 잘 발-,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한 물로 헹궈주세요.
어, 이때도 역시 조심해서, 어, 눈, 코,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고요. 얼굴을 이제 닦아주실 때 직접적으로 샤워기를 이제 얼굴에 갖다 대면은 아무래도 물이 들어가기가 쉬우니까 그냥 손에 이렇게 받아서 손으로 이제 여러 번 잘 닦아주세요. 그 다음에 물로 다 헹궈서 샴푸기가 없어진 다음에는 털에 물을 쫙 짜주시고요. 그 다음에 준비하신 수건으로 물기를 닦아주세요. 어, 우리 머리를 말리는 것 같이 이렇게 탁탁탁탁 털기도 하시고 잘 닦아서, 음, 물기를 최대한 없애주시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기로 이제 말려주세요. 드라이기로 말릴 때에는, 어, 털에 너무 가까이 대지 마시고요. 고양이가 이제 놀랄 수가 있으니까 음, 조금 거리가 있는 위치에서 손으로 이제 고양이가 뜨겁나 뜨겁지 않나 확인을 해가면서 완전히 마를 때까지 이제 드라이기로 말려주셔야 되는데요. 어, 이때 빗질을, 어, 털의 결대로 한번, 그 다음에 역방향으로 한번 이렇게 쓸어주시면서 드라이기를, 어, 드라이기로 말려주시면 조금 더 빨리 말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게, 어, 털 안까지 완전히 마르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목욕을 해주시면 목욕이 끝납니다. 어, 제가 준, 동영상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어, 보시고 고양이를 이제 잘 목욕을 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동영상을 보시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고양이 목욕 준비물입니다. 먼저 고양이 한 마리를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 샴푸, 펫타월, 그 다음에 slicker 빗, deshedding 빗, 그리고 실리콘 빗, 그 다음에 고양이 털 잘 말려줄 드라이기를 준비를 해주세요. 먼저 이렇게 다 준비를 해놓아야 고양이를 빨리빨리 목욕을 시키고 그 다음에 빨리 털을 말려줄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준비물을 다 구비하신 다음에 고양이를 씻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고양이를 깨끗하게 목욕시키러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오늘은 솔트를 목욕시킬 건데요. 먼저 빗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결에 따라서 천천히 빗질을 구석구석 꼼꼼히 해주셔야 됩니다. slicker 빗으로 빗어준 다음에는 deshedding 빗으로도 죽은 털을 잘 솎아내 주셔야 되는데요. 아까 slicker 빗으로 하신 것처럼 결에 따라서 살살 잘 빗어주세요. 자, 이렇게 죽은 털이 많이 나오는데요. 먼저 죽은 털을 없애주셔야 목욕할 때 수월하시겠죠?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구석구석 배나 목덜미까지 <laughs> 자, 이렇게 해주세요. 먼저 욕실에 이렇게 대야를 준비해 주시고요. 물을 받아주세요. 물은 따뜻한 물을 이렇게 받아주셔야 고양이가 처음에 놀라지 않고 잘 목욕을 할 수가 있어요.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면서 따뜻한 물을 받아주세요. 고양이 다리가 잠길 정도로만 이렇게 일단 물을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고양이를 목욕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서서히 잘 놀라지 않게 넣어주시고요. 솔트 괜찮지? 자, 고양이가 무서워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몸을 너무 강제로 다 넣으면 또 뛰쳐나올 수 있으니까 잘 잡아주시고 아래부터 천천히 손으로 물로 이렇게 적셔주세요. 솔트 아이 착해. 이렇게 칭찬을 해주면서 하시면 아이들이 더 안정감 있게 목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다, 이제 다 적셨으면 샴푸를 할 텐데요. 이렇게 손에 동전만큼 짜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몸에 골고루 묻혀줍니다. 아이 착해 솔트. 솔트 잘 짰네. 자, 손으로 발라주셨으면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이 실리콘 빗 보이시죠? 이 빗으로 이렇게 싹싹 긁어주세요. 아이 착해 솔트. 아이 착해라.
음. 네, 이제 발을 이제 씻길 건데요. 이렇게 발을 문질문질 해주시면서 꼼꼼히 씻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발도 꼼꼼히 씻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뒷발도 마찬가지로 씻겨주시고, 고양이가 너무 움직인다 싶으시면 뒷덜미를 이렇게 잡고 해주시면 어릴 때 엄마가 저 이렇게 목을 물고 통제하던 습관이 남아서 좀 수월하게 목욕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머리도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서 이렇게 물로 씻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얼굴에다가도 이렇게 샴푸를 해주셔야 돼요. 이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귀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겉에만 이렇게 샴푸질을 해주시고요. 눈에도 들어가지 않게 특별히 조심해주세요. 자, 솔트 언니 좀 볼까? 아이고, 못난이가 됐네. <laughs> 못난이가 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샤워기로 깨끗한 물을 틀어서 싹 씻겨주세요. 아이, 시원해라. 자, 이제 다 씻기셨으면 이렇게 먼저 손으로 물기를 쫙쫙 빼주세요. 고양이가 굉장히 화가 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해, 준비한 펫타월을 펴서 물기를 싹 빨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얼굴도 문질문질해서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털에 있는 물기를 펫타월이 잘 흡수해줘서 이렇게 펫타월로 먼저 싹싹 닦아주세요. 자, 더 못나진 솔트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목욕한다고 고생이 많네요. 아이, 귀여워, 솔트. 표정이 정말 귀엽네요. 이제 목욕 다 끝나서 살짝 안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제는 방에 가서 드라이기로 말려야죠. 가자, 솔트! 네, 자, 솔트를 이제 방으로 옮겼는데요. 이제 수건으로 잘 일단 물기를 닦아주셔야 돼요. 일반 수건으로 다시 한번 물기를 이렇게 닦아줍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드라이기를 준비를 해서, 하셔서 말려주세요.
고양이들이 드라이기를 굉장히 싫어해요. 그래서 도망가려고 하기 때문에 잘 잡고 털에 너무 가까이, 어, 드라이기를 대면 너무 뜨거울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서 이렇게 손으로 드라이기가 가는 곳을 잘 만져서, 어, 잘 뜨겁지 않게 살살살살 말려주면 되겠습니다. 네, 말려주세요. 네, 이렇게 드라이기를, 드라이기로 말리는 동안에 빗으로 다시 한번 빗질을 해주세요. 그러면 털이 좀 더 빨리 마르고 또 이제 죽은 털도 또 같이 나오기 때문에, 어, 빗질을 해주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이렇게 말리는 동안 빗질을 구석구석 잘 해주세요. 고양이를 이렇게 말리시다가 고양이가 너무 싫어할 때가 있는데요. 그리고 얼굴 가까이에 확실히, 어, 드라이기 바람이 닿게 되면 굉장히 싫어하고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목덜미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지만 얼굴을 이렇게 가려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어, 털을 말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얼굴로만 바람이 들어가지 않으면 되기 때문에 또 좀 눈을 가려서 안정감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눈을 이렇게 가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배도 이렇게 잘 말려주세요. 네, 이렇게 드라이기를 하면서 빗질을 역방향으로도 해주셔야 이제 털이 안쪽 털까지 다 완전하게 마르고 또 죽은 털도 확실히 더 잘 솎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결대로 한번 해주시고 빗질 해주시면서 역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털을 다 말린 후에도 빗질을 한번 싹 하셔서 마지막으로 털을 정리를 해주시고 죽은 털도 마지막으로 솎아내주세요. 자, 솔트 수고했다.
자, 솔트 목욕 다 한 이쁜 모습 보여주세요. 어, 솔트 화났어요. 솔트, 자, 보자. 언니 보자. 네, 목욕을 다 한 솔트 모습입니다. 좀 하얘진 것 같나요? 네, 목욕을 하고 삐져있는 솔트의 모습입니다. 솔트! 대꾸도 안 합니다. 솔트! 솔트야, 삐졌어? 솔트 털이 굉장히 하얘진 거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처음에 누렇던 흰색이 이제 깔끔하게 화사하게 빛나는 흰색으로 변했습니다. 자, 목욕 끝!
네, 잘 보셨나요? 어, 이렇게 오늘은 고양이 목욕시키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고양이 목욕시키기 굉장히 힘드시죠? 제 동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